썸네일 보고 허겁지겁 달려왔다? 네, 제가 그 심정 이해합니다. 왜냐고요? 저도 세로 직캠 좋아하거든요. 뭐 이걸 남자들만의 세계로 아실 수 있는데 천만의 말씀. 정식으로 소개해드릴게요. 세로 직캠 특화 카멜 PMA2XP입니다. 오늘은 정석적인 설명 말고 약간 의식의 흐름체로 진행할게요. 왜냐면 직캠은 내빼놓고 봐야 재밌거든. 자, 뒤에 보면 달려있는 거 이거 49인치도 아니고요, 57인치입니다. 어지간히 중량 좀 치는 모니터암 아니면 거치 안 되는 건 아실 거고 딱 봐도 신기한 게 보이실 거예요. 아니 저게 어떻게 돌아갔지? 피벗 어떻게 했지? 그냥 피벗도 아니에요. 이거 모니터 돌려놓고도 공간이 남아돕니다. 사실 모니터암이란 게 피벗만 하라고 나온 제품은 아니지만 우리같이 그 세로 직캠 좋아하는 그쪽 세계에선 이 용도가, 이 목적성이 전부 피벗을 했을 때 이 모니터가 책상 상판에 걸려서 안 돌아가는 게 태반이거든요. 그런데 이건 그냥 가능 정도가 아니라 완전 가능입니다. 이 정도면요, 옷겜 그 공기놀이 아시죠? 모니터 돌려놓고 그 아래에서도 가능해요. 그리고 이 모니터암의 비밀, 뭐 거치 하중 27kg? 이런 거 아닙니다. 아니 뭐 하중이야 워낙 카멜이 잘 쳤어요. 그럼 단순한 이유를 비밀이라고 말하진 않잖아요. 자, 보세요. 이건 폴 타입입니다. 일반적인 클램프 arm보다 관절이 시작하는 지점을 더 높게 세팅할 수 있고요. 따라서 이런 무지막지한, 아니지, 아름답게 모니터를 돌려버릴 수가 있는 거죠. 책상 상판부터 VESA 장착 부위까지 가동 범위가 무려 750mm예요. 물론 이런 긴 폴 타입에 57인치까지 피벗해서 기둥 끝에 장착하면요, 흔들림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건 사실 숙명이에요. 넓은 가동 범위를 얻은 대신 든든한 고정력 조금 떨어질 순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세로 직캠 볼 때 우리가 이거를 막 흔듭니까? 흔드는 거는 화면에 나오는 분들이지 우리들이 아니에요. 그리고 말이야, 톡 까놓고 말해서 직캠 볼 때 우리가 키보드 잡습니까? 보통은 그냥 침이나 흘리는 게 태반이에요. 그리고 이 친구 거치 하중 대비 가격대도 저렴합니다. 정확히 11만 9천 원이에요. 제가 좀 더 합리적으로 설명드려볼게요. 자, 여러분, 약 12만 원인 이 녀석이 27kg를 버티죠? 그럼 만원당 2.25kg를 버틴다는 건데요. 현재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무게 좀 치는 녀석들 있죠? 20kg에 근접하거나 그 이상을 감당하는 애들을 나란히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요, 이 메리트가 확실해집니다. 사실 요즘은요, 이 모니터암 쪽 시장이 상향 평준화가 되면서 꼭 어디 브랜드여야 된다, 힌지 기술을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회사 제품이 진리다, 이런 이야기들은 많이 사라졌어요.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바로 이 지점인데요. 지금은 모니터암을 쓰는 분들이 많아지고 이게 꼭 컴덕들만의 꿀템이 아니라 대중화 물결을 타면서 가심비보단 실속파, 기재 하중이나 목적성, 기능성이 더 커졌단 말이고요. 거기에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 이거죠. 그리고 뭐 이런 큰 모니터만 달리냐? 전혀 아닙니다. 27인치나 32인치에 쓰셔도 돼요. 물론 그걸 적극 권장하지는 않아요. 다만 뒤에 보이는 이런 커다랗고 긴 모니터 또는 뭐 42C3 같이 큼지막한 히트 모델도 있죠. 그런 상황에 추천드리겠고요. 이런 큰 모니터를 장착하실 땐 무게 하중을 효과적으로 분산시키려면요, VESA bracket을 꼭 추가로 구매하셔야 한다는 점 잊으시면 안 돼요. 그리고 맞다, 혹시나 뭐 또 무거운 거 매달아 놨다고 막 책상 뜯어질까봐 불안하신 분들, 카멜에선 철판떼기처럼 보이는 플레이트 키트도 팔거든요. 이걸 설치해주시면 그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설치 범위는 일반적인 클램프하고 홀 형태가 있는데 요새는 책상에 구멍 내시는 분들은 별로 없더라고요. 어쨌든 두 방식 모두 거치는 최소 10mm부터 최대 50mm까지 가능합니다. 만약 책상 상판의 두께가 더 두껍다면 확장형 클램프로 최대 90mm까지 장착도 오케이. 보통 옵션질하기 시작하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기 마련인데 풀 패키지가 15만 3천원. 어때요? 좀 설득이 되셨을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세로 직캠. 일단 모니터가 좋아야 되는 건 맞아요. 크기가 크거나 가로로 길면 더 좋고요. 패널 품질이 좋으면 그냥 완전 thank you죠. 근데요, 이런 영상들 결국엔 세로로 보기 위해 만들어진 거 아닙니까? 저는 당당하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요, 세로 직캠을 위해 태어났습니다. 지르세요. 네, 저는 이상 브롤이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